주면서 뭐 사람들 직원들 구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옛날 기억나는데 그때부터 유튜브란 게 뭐야? 뭐 그때부터 알았거든요. 저도 유튜브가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한국에 들어온 지 10년 됐나요? 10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아무튼 저도 아무튼 유튜브 달고 삽니다. 달고 살아. 특히 유튜브 이거 라이브를 하려면 유튜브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예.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를 안 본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예. 아무튼 라이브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갑자기 여기 와서 생각해 보는데 여기 가방이 좋은 것 같아요. 다운이. 예, 가방 전문점이거든요. 아가씨 두 명이서 운영하는데 집사람이 오면 여기를 한번 꼭 가보려고 합니다. 예. 가방은 퀄리티를 좋게 하려면은 고퀄리티는 무조건 비쌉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게 보통 소매 가격이 10만원에서 15만원 사이거든요. 그냥 뭐 샤넬이나 뭐 보통 가방이에요. 그 정도 합니다. 소매 가격. 도매 가격 훨씬 더 싸죠. 보통 한 사람이 마진 어느 정도 보냐면 요새는 너무 살기가 어려우니까 마진은 크게 볼 수가 없어요, 소매분들이. 근데 보통 한 5만원 정도 본다고 봐야 되거든요. 6, 7만원. 물론 <clears throat> 샤넬 가방 중에 그 7만원에 파는 경우도 있어요. 예. 뭐 틱톡에서도 7만원에 팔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는 그거는 싼 겁니다, 진짜로. 예. 그 마진이 원 도매가에서 한 3만원 정도 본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 구찌나 좀 더 싼데 도매 가격이 그만큼 저렴합니다. 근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 가방이나 이런 데 관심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고퀄을 원하시면서 가격이 저렴한 거는 있을 수 없어요.
욕심이다, 욕심. 그런 거 갖고 사기를 치거든요. 고퀄이면서 가격이 저렴하다. 예, 그런 걸로 사기를 치는 겁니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싼 저컬을 보내거나 아니면 그런 유혹해서 돈만 받고 튀거나 그걸로 유혹을 하는 거예요. 고퀄인데, 엄청난 고퀄인데 가격은 10만 원대다. 예. 물론 뭐 고퀄 시장에서 가방 시장이나 의류 시장에서 10만 원은 돈도 아닙니다. 예. 부동산에서 몇 억은 돈도 아니잖아요. 마찬가지거든요. 물론 부동산이나 주식, 코인 이거에 비해서는 이 가방 시장이 뭐 비교도 안 되긴 하지만 부동산이나 주식, 코인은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너무나 사기가 많잖아요. 그리고 한방주의 아닙니까? 그걸로 해서 망한 분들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정말 제가 보기에는 미친 짓입니다. 미친 짓. 예. 완전히 망하려고 작정하는 겁니다. 망하려고. 지금 뭐 환율이 장난 아니잖아요. 망하는 짓입니다. 뭐 미국 주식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거기에서는 제가 잘 뭐 말하기가 잘 모르겠고. <clears throat> 능노야 홍모입니다. 능노야 병원입니다. 여기는 24시간 막히죠. 24시간. 그래서 여기가 장사가 잘 되는 겁니다. 이게